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GTA5 작업을 할 홍월님과 저스펄스님.
오, 예.
저스펄스님? 저스펄스 씨는 좀 많이 못하시잖아요.
아니요?
저희가 이참에 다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에헤이.
작업은 어제 새벽에 중국인들 스페셜로 지금 다운 다 받아놨기 때문에 일단 해보죠.
뭐 이거 100%인데 이거는?
중국인 스페셜.
뭐가요?
등급이 100%인데?
좀 쉽나 보죠? 몸풀기예요.
아, 몸풀기구나.
아니면은 실호요를 한 사람이 없거나.
전 오시리스 하겠습니다.
난 젠토르노자 역시. 젠토르노.
32승 125패 저스펄슨 씨,
<laughs>
아니, 너는 197승, 197패잖아 너는.
130승 235패 홍월님. <laughs>
197패가 말이 많어?
이건 저는 그만큼 많이 했잖아요. 오, 뭐야 이거?
나도 많이 했거든?
뭐야?
뭐지 이거?
벽탕인가?
한다. 아, 풀부터 다시 탔어.
뭐지 이게?
여기서부터 벌써 실력 차이가 나는 거죠.
아, 이거 뭐야? 아, 밀지마. 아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뭐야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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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100%잖아 이게?
왕!
뭐야? 이게 100%야?
이게 100%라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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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인데 뭔데 100%인데?
왜 이런 레이스를 아무도 싫어하지 않는 거지?
뭔데 뭔데 이거?
뭐지?
잠깐만, 이거 뭐야?
혹시 사람들이 한번 엿먹어보라는 뜻으로 다 좋아요 눌렀나?
아!
뭐지? 저거 뭐지?
야, 이거 무슨 천재지변 일어난 것 같은데?
어허, 이런 거의 뭐 재앙 레이스.
뭐지?
아, 빨리 가셋!
밀지 마요. 밀지 마요. 아!
왜 앞길을 막으셋? 아! <laughs> 이거 뭐지?
이거 왜 이렇게 생겼어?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이거 뭐 재앙 레이스인가요?
재앙급.
아!
아, 밀지 말라니까 이런.
이런저런 그런.
아, 좀 꺼지세요 앞에.
아, 저리 가세요.
아, 뒤에서 바사.
뭐야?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또 바람의 시작이 아닌가?
이거를.
거의 뭐 <laughs>
아, 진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거 미안하게 됐습니다, 저스퍼슨 씨.
아, 진짜 하지 맙시다. 비매너 플레이 no no.
넘어왔다. 야! 밀면 너 진짜 죽여버릴 거야.
가, 가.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
아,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아유, 뒤에서 총격전이 일어났구만 이거. 아이고, 너목이 되게 힘드네 되게.
팡!
아, 아.
크흐.
랄랄랄랄랄랄라.
아이고, 그 도번에서
아, 야, 이거 잠깐만, 좆됐다.
야, 나와봐.
아! 아.
이거 치워야 돼. 그렇지.
헤비.
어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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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메, 이거 무엇이단가. 와, 이거 대박인데.
야, 너 그거 그러면 안 돼!
텅텅텅텅.
야, 이 쓰레기 새끼야!
텅텅텅. 아!
야, 이!
나이스!
크흐, 저펄의 추롤.
아, 저스트 플러스 인성, 조인성.
아, 조인성이라니 아닌데.
거의 뭐.
이거 GTA 레이스인데요.
아.
아, 잠깐만.
그렇게 나오신다. 아, 끼셨네. 제가 빼드릴게요.
없거든요.
빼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크흐. 아주 화끈화끈하게 놀고 계시는구만.
아. 어! 어! 이거 내려야 돼! 아!
아이고. 오, 저스트 팔순씨 오시나요?
끼셨네요, 저스트 플러스 씨.
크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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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아이고, 끼셨네. 아이고, 떨어졌다.
거든요.
야,
아이고. 아이고.
아, 매너, 매너, 매너. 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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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너.
이거 어디야?
아이고, 그 뛰어오시면 안 될 텐데.
예?
빵!
아!
우후.
아!
인생은 실존이요.
아이고, 그 차 타고 오셔야 될 텐데. 넘어갈 수 있네?
아, 이거 차 안 타면 못 깨요?
아니요, 깰 수 있는데 마지막에서 점프를 해야 하겠네.
점프. 한번 해보죠.
네.
아.
아이고, 떨어진다.
좋았어. 난.
아, 이거.
과연 점프를 해서 더, 오, 낙하산.
오, 밟았다. 오!
와.
야, 역시 각 컨트롤 타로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역시.
<laughs> 저스트 플러스 씨.
왜?
<laughs> 아, 하고 있으세요?
하고 있거든?
흐흐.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거든, 이거.
그거 계속 오면 돼. 그냥 길 따라오면 돼.
길이 어디야?
어?
길이 뭐야, 이거 왜 길이 있다?
<laughs> 아, 설마 멘탈 깨지신 부분인가요?
크흐, 벌써?
멘탈 안 켜졌거든요?
아, 안 깨졌습니까? 아, 저는 또 뭐, 저 때문에 또 깨지신 줄 알고.
간다! 아, 잠깐만! 아!
뭐죠?
와, 이거 오래 걸린다. 이제 4개인가? 4개인가? 6개인가? 이제 5개 밟았는데 5분 지났어? 13개 중에서.
와, 이거를 어떻게
뭐죠?
그거 너무 빠르게 가시면 안 됩니다.
밟았어요.
어허.
아이고.
아이고, 오셨네요.
아, 저스 벌써 <laughs> 저기 보이죠?
안돼! 잠시만. 됐다, 됐다, 됐다.
자, 또 우리 저스퍼스 힘내라고 폭죽 쏴드리겠습니다.
꺼져, 꺼져.
폭주.
필요 없어.
빵야!
필요 없어, 새끼야.
<laughs> 지금 욕, 지금 욕, 지금 제 유튜브에 이게
<laughs> 와, 욕하셨네?
욕 아님.
올라가는 건데 욕. 와, 이거 또 왜?
아이고, 오시나.
하, 이제 올라왔네. 아, 잠깐만, 위로 가지마. 잠깐만, 너무 가지마. 그래.
아, 내려왔고.
아, 저리 가. 응, 저리 가.
아이고, 한번 가야겠구만.
<laughs> 저스퍼스 욕하는 거 처음 봤어.
<laughs>
<laughs> 씨발.
왠지 병원에서 욕쟁이 할머니를 만났던 그 말투였습니다.
아, 수용이 화났네.
뭐지?
이거, 아, 찍고 좌회전.
이거 어떻게 올라갔지?
아,
역시 오시리스 자동차 스턴트의 제왕이죠.
이거 왜 이래, 이거.
올라왔다.
아, 너 아직 거기야?
어디?
거기 내가 나랑 너 싸운대.
아니, 월라이더 그거.
아, 거긴 쉽지.
아, 잠깐 넘어갔다.
와,
아, 길 뭐지?
괜히 늦장 부렸다가 2등 넘어갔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 지금 제 방송에서도 저스트퍼슨 욕하는 거 처음 듣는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누가요?
시청자들이요. 누구긴요.
아, 처음 했으니까.
예, 어디서 거짓말을.
방송에서 처음 했으니까.
아, 저도 저스트퍼슨 욕하는 거 많이 들었기 때문에.
뭘 들어. 내가 어디서 했.
<laughs>
아,
어.
거의 뭐 저스트퍼슨 욕하면 뭐
내가 뭐 언제 욕한.
거의 뭐 담배 입에 하나 물고
으흐, 담배까지?
<laughs>
아 개빡치네 이러면서 막 이러는 사람이기 때문에.
야, 왜 그래?
야,
네가 방금 처음 들었다 했잖아, 네가.
아니, 저 말고요.
인성
너가 했잖아, 너가.
아, 제가 했습니까?
조인성.
또 우리 저스퍼스 술 들어가면 또 장난 아니게 바뀌기 때문에.
아, 나 술 들어가도 욕 안 해, 나.
야, 눈빛 돌아가는 거 봤는데?
<laughs>
욕 안 했거든요.
돌아가던데?
욕 안 했거든요.
저는 거의 처맞을 뻔했죠, 술병으로.
눈빛으로 막 욕하는 것 같던데.
점프!
눈빛으로 어떻게 욕을 해요?
그런 느낌이었는데? 야, 이걸 또.
아, 저 이제 깼습니다. 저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으흐, 어?
빨리 들어가고 님들 구경할게요.
아이고, 저스트 펄슨 씨만 구경하면 될걸요.
아, 그러면 또 들어가면 안 되는데. 또 수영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럼 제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됐다, 됐다.
아직 월라이드인가요?
아니, 이제, 아, 끝났어. 이제 원래 다 끝났어.
아, 그래?
간다.
거의. 왜 이러냐 이거. 왜 이러냐. 간다.
야. 어?
으짜.
이게 뭐 하는 거지, 이거?
들어갑니다.
1등!
점프! 우후!
나 저 필 탔어.
봅시다.
과연 자수 팔수 씨는?
우리 반전 한번 하죠. 생방송 보시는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쁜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떻게 올라가지, 저거?
그거! 아, 그렇게 못 올라가죠?
뭐지?
흐흐.
거의 그거 그렇게 못 올라가죠? 그 자동차로 올라가야죠.
어떻게 올라가? 어?
자동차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거 차로 타고 가야 됩니다.
어떻게 자동차로 올라가지?
그거 좀 낑겨서 직진하면 올라가요.
아, 이거 맵 제작자가 좀
맵 제작자가 중국인이라는데 이게.
중국인이요, 이거? 중국인 레이스인가?
중국 레이스는 다 그렇죠 뭐.
중국인들이 만들었을 거예요.
짱깨 레이스. 쌍면 레이스.
어?
아!
아이고, 저 세계 일주하고 오겠습니다.
아, 까비 아깝소.
아, 근데 집중이 안 돼. 그래, 그래, 아.
찍었나요?
아니.
아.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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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오.
야, 역시.
이야,
아.
역시.
근데 저분 기다리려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먼저 들어갈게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그거 저기. 저 다리 저거 보이잖아. 계단.
그 건너시면 됩니다.
아, 이거. 하. 갑니다.
네, 오세요.
예.
혀로로
어.
넘어가세요.
아하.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거기 넘어가세요. 그렇죠.
쪽, 오케이.
거기 말고 맨 왼쪽.
맨 왼쪽.
아니, 거기가 왼쪽입니까?
아이고,
뭐 여기나 여기나 그거나 그거나 그지 뭐.
그거나 그거나.
여기로 가는 거 맞네 뭐.
아, 잘하셨습니다.
맞네 뭐. 아, 진짜.
이제 거의 다 왔네요. <laughs> 여기서 못 가지 않을까.
흐흐.
뭘 못 가. 내가 얼마 잘 가는데.
네, 다음.
아이고, 잘 간다는 그 말 한마디에 내가 눈깔이 확 돌아가고 꼬리 나면 어떻게
아, 이거 왜 이러?
네, 홍호님 그냥 들어가죠.
될까?
<laughs>
아, 예, 예. 세계 일주 하려고 했다가 방금 그 발언 때문에 들어가야겠어요.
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저길구나.
그거 그냥 길 따라가면 되는데,
그 30초 남기고 들어올 수 있어요? 아니면 건너고 30초 할래요?
못 들어갈걸요?
아니.
선택하세요. 들어갈까요?
이쪽으로. 아, 여기 왔던 데 아닌가, 여기?
말까요?
아닌가? 아, 잠깐만. 아, 생겼다.
들어갈까?
오, 좋아, 좋아. 올라가고 있네.
좋아, 좋아, 좋아. 거의 왔어, 거의 왔어, 거의 왔어.
좋아, 좋아.
거의 왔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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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악셀, 풀악셀.
풀, 풀, 풀. 풀, 풀. 푸르, 푸르, 푸르.
아, 밟았네.
밟았어?
크흐. 오셨네요.
어디 있어?
여기에요.
거기 바로 위에.
이거 어디가?
그럼 저 들어갑니다.
아, 위로 올라가야 되네. 아, 이런.
아, 왜 근데? 아, 깝깝하네.
아, 못 찍었잖아.
그 30초 남았거든요. 빨리빨리 오실래요?
못 찍었으니까 찍고 가야지.
저거 그냥 떨어져.
빨리 오세요. 빨리. 18초 남았으면 18초.
아, 잠깐만.
안녕히 가세요.
아.
<laughs>
아, 진짜. 쳐. 아.
아이고, 3초, 3초, 3초.
아.
아하.
아. 아.
아,
아.
아, 이렇게 오늘 레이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역시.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같이 해주신 저스트펄슨 홍월님, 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아.